우선 최근에 나카야마 미호가 사망을 했죠. お元気ですか러브레터.
영화 러브레터의 주인공이었죠.
예, 명확한 사인은 아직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측하기를 히트 쇼크로 사망을 했다, 그게 가장 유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도 그 히트 쇼크에 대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죽는지, 그게 대한 관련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히트 쇼크로 사망하는 일본인들의 데이터를 한번 좀 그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 년간 히트 쇼크로 사망하는 일본인들이 만 구천 명입니다. 교통사고 사망자의 네 배 이상이 됩니다.
상당히 많네요.
네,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죽는 사람보다 집 안에서 얼어 죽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따뜻한 세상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곳은 세상 보고서입니다. 오늘은 일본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신 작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신 작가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혐한의 나라 일본이라는 책을 출판을 했고요. 유튜브 채널 신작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신 작가님 본명 여쭤봐도 되나요?
예, 신창기입니다. 예, 제 책 보면은 본명이 나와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신 작가라는 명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 거죠?
네.
우리 신 작가님과 함께하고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하영입니다. 그럼 우리 작가님께서는 일본 관련해서 현재 어떤 활동을 주로 하고 계세요?
유튜브 통해서 주로 일본 내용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예, 일, 예, 뭐 주로 일본 현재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본 소식을 전해주시는 건가요?
네.
네, 사실 일본이라는 국가가 한국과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국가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본 소식을 또 궁금해 할 텐데 발빠르게 전해주고 계신 걸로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세상 보고서 시간에서도 우리 작가님께서 다양한 일본 소식을 전해주실 텐데요. 첫 번째 소식 어떤 게 있을까요?
일본 사람들이 집 안에서 얼어 죽습니다.
어?
왜 집 안에서 얼어 죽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근데 집안에서 얼어 죽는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이게 뭐 러시아나 추운 나라면 이해가 되는데 일본은 우리 옆 나라잖아요. 그렇게 춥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왜 얼어 죽는다라고 표현을 하셨을까요?
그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충격적입니다, 내용이.
그래요?
예, 좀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인터넷에 보시면은 어, 유튜브에 일본에서 이제 집안에서 얼어 죽는 일본인들 하면서 관련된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오,
그런데 대부분 카더라식의 영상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준비한 건 오늘은 데이터, 일본에서 소개된 뭐 기사들, 그리고 제 지인의 증언, 그리고 제가 직접 찍은 영상 등을 통해서 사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최근에 나카야마 미호가 사망을 했죠. お元気ですか러브레터.
영화 러브레터의 주인공이었죠.
예, 명확한 사인은 아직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측하기를 히트 쇼크로 사망을 했다, 그게 가장 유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도 그 히트 쇼크에 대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죽는지, 그게 대한 관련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히트 쇼크로 사망하는 일본인들의 데이터를 한번 좀 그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간 히트 쇼크로 사망하는 일본인들이 만 구천 명입니다. 교통사고 사망자의 네 배 이상이 됩니다.
상당히 많네요.
네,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죽는 사람보다 집 안에서 얼어 죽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네.
충격적인 결과죠. 다음 그림 한번 볼까요? 이 그림에서는 교통사고 사망자의 여섯 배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집 안에서 추위 때문에 죽는다는 거죠.
어.
예, 그러면은 히트 쇼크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왼쪽부터 보시면은 집 안에서 따뜻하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새벽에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어졌어요. 그런데 밖에 나갔더니 집안이 너무 추우니까 벌벌벌벌 떨다가 여기서 이제 히트 쇼크가 오는 거죠. 그러면서 쓰러지면서 사망하게 되는 겁니다.
아.
다음 그림 한번 볼까요? 이거는 반대의 경우예요. 집 안에서 추위에 벌벌벌벌 떨고 있다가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게 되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게 되니까 혈관이 갑자기 확장이 되면서 히트 쇼크가 오면서 사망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사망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 그래서 나카야마 미호도 이런 식으로 사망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 히트 쇼크가 춥다가 따뜻한 데를 들어가면 위험하고 또 따뜻한 데 있다가 갑자기 추워지면 위험한 거잖아요.
그렇죠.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뭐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일본인들이 항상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거든요.
네.
그게 일본 사람들이 목욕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집 안이 너무 춥다 보니까 그냥 샤워만 하면은 굉장히 춥습니다.
네.
샤워만 하고 밖에 나오면은 정말 추위에 벌벌벌벌 떨게 돼요. 그런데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 땀까지 흘리고 나서 나오면은 그제서야 아, 시원하다 라고 이제 느끼면서 이제 편안하게 쉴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런 문화가 또 있었군요.
네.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히트 쇼크가 발생하나요? 아니면 유독 이러한 문화 때문에 일본에서 많이 발생하는 건가요?
이것도 그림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이 그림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계 각국의 겨울철 실내 평균 온도를 나타낸 지도입니다.
네.
보시면 러시아가 이십사 도입니다. 가장 높습니다.
오, 러시아가 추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가장 높네요.
추운 지방이다 보니까, 그리고 가스가 저렴하잖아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아, 네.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게 지내는 것 같고, 나머지 나라들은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사이 됩니다, 실내 온도가.
네.
여기 한국은 데이터가 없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은 아마 이십 도 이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죠.
한국 사람들 실내에서 한겨울에 반팔 입고 다니잖아요.
<laughs> 맞아. 보일러 틀고.
예, 아마도 한국은 러시아 수준 정도 되지 않을까.
네.
그런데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일본 있습니다. 평균 온도가 십 도입니다.
근데 이게 평균 온도가 십 도지 그 십 도보다 더 낮은 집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평균이라면은.
네.
이 십 도 정도 되면은 집 안에서 창가에다가 물을 떠놓고 하룻밤 지나고 나면은 얼음 옵니다. 진짜로. 그 정도로 일본 집이 춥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작가님이 이제 일본에서 생활을 하셨었나요, 혹시?
네.
그럼 그때는 좀 체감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은 겨울에는 일본에 가지 않습니다. 정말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겨울에는 일본에 가지 않습니다.
와, 근데 제가 오늘 작가님이랑 얘기해서 알게 된 사실이 정말 많은데 오늘 이전까지 저는 일본은 겨울에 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홋카이도는 여름에 가야죠.
아니, 홋카이도 그 삿포로 눈 축제도 있고 눈 쌓인 일본이 저는 감성적이고 너무 좋고, 그리고 아까 그 러브레터 영화 얘기했는데 오타루 그 영화 러브레터에 나왔던 그 장소 가면 오겐키 데스까 한번 외쳐주고 그런 감성이 또 전 좋아서 일본에 겨울에 가는데 이게 안 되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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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뭐 가셔도 되죠. 좋은 호텔에서, 좀 괜찮은 호텔에 <laughs> 머무신다면은, 어, 난방이 빵빵하게 틀어주는 그런 호텔에 머무신다면은 뭐 상관없죠.
네.
괜찮죠.
네.
근데 이제 뭐 료칸이나 이제 좀 저렴한 호텔, 좀 오래된 건물, 그런 호텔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네.
젊은 사람들은 뭐 크게 문제될 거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근데 좀 나이 드신 분이라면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홋카이도는 효도 관광으로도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 모시고 갈 때 정말 유의해야겠네요.
아, 그분은 진짜 주의하셔야죠. 부모님 모시고 가신다면은 비싼 호텔.
네.
최근에 일본 호텔이 한 두 배 이상이 올랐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비쌉니다.
어, 맞아요. 왜 이렇게 비싸요? 깜짝 놀랐어요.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니까 코로나 끝나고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일본에 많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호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네.
게다가 지금 일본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가 이제 숙박세를 받는다, 지역마다 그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서 지금 교토 같은 경우는 숙박세 일만 엔 얘기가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일 박에 십만 원 숙박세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을 정도니까 이제 앞으로 더 비싸질 거예요.
와. 아이고, 그렇구나.
네, 어쨌거나 호텔은 좋은 데서, 네, 따뜻한 데서, 네,
네. 좋은 데로 가도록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본 집에서 좀 유난히 추운 공간이 있나요? 화장실이나 아니면 뭐 복도라던가?
다 춥습니다.
아, 그래요?
어, 어딜 가나 춥습니다.
<laughs> 네.
그냥 집 안이 추워요, 그냥. 홋카이도 말씀을 하셨는데 좀 잠깐 말씀을 드린다면은, 제가 홋카이도에 한 이십 년 전쯤에 처음 갔을 때 호텔에 딱 들어갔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한여름에 갔는데 팔월 달에 호텔에 딱 들어갔는데 이불이 이렇게 두꺼운 겨울 이불이 놓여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이불을 놔뒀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밤에 자면서 그걸 깨달았습니다.
네.
홋카이도는 여름에도 밤이 되면 춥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이불을 덮는구나 라는 걸 느꼈거든요.
네.
근데 겨울에는 얼마나 추울까요?
그쵸.
정말 춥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추운 집에서 생활하는 일본인들은 이 추위를 견디기 위해 하는 나름의 방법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난방용품이 많이 발전했는데 이것도 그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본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겨울을 날 때 사용하는 코타츠라는 겁니다.
네.
이게 테이블 밑에 요즘은 이제 전기로 이제 난로 같은 걸 만들어서 뜨거운 열을 내는 거고 그 위에 이불을 덮은 거죠.
음, 네.
그 안에다가 발을 집어넣고 겨울을 보내는 건데, 근데 이게 그렇게 따뜻하지도 않습니다. 이게 그냥 하체만 따뜻한 거지 위로는 바깥으로 나와 있잖아요. 상체는 춥습니다.
그렇죠.
손도 시렵고 코도 시렵고 귀도 시렵고 추워요. 굉장히 한계가 뚜렷하죠.
네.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는 정말 재미있는 제품들도 나왔습니다.
음.
다음 그림 한번 보실까요? 이게 입는 코타츠라고, 말이 좋아 입는 코타츠지 그냥 전기 담요예요.
네. 아니, 그 왜 우리 한국에서 생활할 때 전기 매트 깔고 자잖아요, 침대에. 그거를 몸에 두르고 생활하는 기분인데요?
네. 그렇죠. 전기 담요를 이제 몸에 두르고 이제 생활을 하는 이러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또 꽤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아, 그렇군요.
집안이 너무 추우니까.
아니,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그래도 좀 이제 부자들이나 돈이 많은 사람들은 보일러도 좀 세게 틀고 하면 좀 덜 춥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때요, 일본은?
잘 사는 집, 부잣집은 제가 가본 적이 없어서 <laughs> 잘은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집은 다 춥고, 일본에서 아파트라고 불리는 집이 우리나라에서는 빌라 정도 되는 집이거든요.
네.
이 층으로 된 그런 아파트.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아파트라고 불리는 것은 일본에서는 맨션이라고 그러는데, 일본의 그 맨션도 똑같이 춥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부자들이 살고 있는 고급 맨션 같은 경우는 따뜻하겠죠. 아무래도 잘 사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니까.
음. 음. 오, 맞아. 그렇네요.
그렇다면은 부자들도 추운 집에서 사는 걸로 <laughs> 결론을 내리면 <laughs> 될 것 같은데.
어허. 그러면 일단 근본적으로 일본의 집이 왜 이렇게 추운지도 궁금해요. 왜냐하면 한국과 일본이 굉장히 가까운 나라라서 저는 한국도 이렇게 겨울에 따뜻한 집에서 보일러 틀고 생활하니까 온돌 문화도 보급이 돼 있고 일본도 그럴 거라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일본 집은 유독 추운 건가요?
이 추운 이유에 대해서 한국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지진 때문에 집을 이렇게 짓는 거다. 그리고 일본은 여름에 덥기 때문에, 그리고 습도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집을 짓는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는 사실과 전혀 다른 내용이에요.
네.
지금부터는 제가 좀 데이터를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단열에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독일, 중국, 일본, 미국의 단열 기준을 나타낸 표입니다.
네.
그런데 보시면은 일본이 그 단열 기준이 가장 낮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관련된 기사가 있는데 제가 좀 가지고 왔거든요. 그 기사의 일부분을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좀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최고 성능의 단열 샤시조차 해외에서는 불법 취급. 게다가 일본 샤시 협회가 정한 창문 단열 성능 라벨링 제도에서는 이 점 삼삼이 최고 등급인 별 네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일본에서 최고 성능의 평가를 얻을 수 있는 단열 샤시가 다른 나라에서는 성능이 너무 낮아 사용하는 것이 인정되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일본에서 성능이 가장 높은 단열 샤시라고 하더라도 다른 나라에 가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거죠. 다음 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에는 주택 외피 평균 열관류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값이 작을수록 단열이 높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여기서 한국은 영 점 오사, 스페인 영 점 오일, 미국 캘리포니아 영 점 사이, 이탈리아 영 점 사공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경우는 영 점 팔칠, 다른 나라에 비해서 거의 두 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그만큼 단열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두 배 정도가 낮다는 거를 나타내주는 그러한 수치죠. 그리고 건축물에는 기밀 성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을 수 있는 성능을 의미하는 건데, 일반적인 선진국들은 이 기밀 성능에 대한 기준이 세워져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 기밀 성능에 대한 기준이 있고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 기준조차 존재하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낫이 없음이라고 써 있잖아요.
어, 네.
건축업자가 자기 맘대로 집을 지어도 되는 거예요. 이 기준 자체가 없다 보니까 바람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집을 지어도 되는 것이 일본입니다.
어,
이거는 일본 집들이 왜 이렇게 단열 성능이 낮은가에 대한 기사에서 좀 인용한 표인데, 보시면은 일본 안에서 단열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주택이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쇼와 오십오 년 천구백팔십 년 기준으로 지어진 집하고 헤이세이 사 년 천구백구십이 년 기준으로 지어진 옛날 집까지 더하면은 무단열이라고 볼 수 있는 주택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집들이 단열이 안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세계 각국의 단열 성능의 최저 기준을 나타낸 표입니다. 제일 밑에 일본이 있는데 단열 기준 없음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어, 네.
이 영상 보시면 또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찍은 영상이고, 일본에서 가장 보편적인 주거 형태인 아파트라고 불리는 건물입니다. 참고로 이 아파트는 지어진 지 한 십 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어,
우선 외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벽이 콘크리트나 타일 같은 게 아니라 플라스틱입니다.
어, 네.
이 벽을 손으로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시면은
근데 굉장히 가벼운 소리가 나네요.
뭔가 통통하면서 안이 텅 빈 그러한 소리가 납니다.
네.
이번에는 집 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문 쪽으로 나 있는 벽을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이 나무로 돼 있고 속이 텅 빈 듯한 그러한 소리가 납니다.
네.
이번엔 창문 한번 살펴볼까요? 딱 봐도 굉장히 허술해 보입니다. 얇아요.
얇네요.
예, 또 이게 그나마 괜찮은 집이에요. 이중창이잖아요, 그나마도.
네.
그런데 보시면은 우리나라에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쯤에 볼 수 있었던 알루미늄 샤시 같은 그런 허술한 창문입니다. 여기서 바람이 말도 못하게 들어옵니다. 이 커튼을 닫잖아요. 한겨울에는 바람이 많이 부니까 커튼이 흔들릴 정도로 이 창문에서 바람이 술술 들어옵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여기가 홋카이도라는 겁니다.
헉, 홋카이도 엄청 춥잖아요, 겨울에.
홋카이도인데 집을 이렇게 허술하게 짓고 있다는 거죠.
아니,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지어진 집에 대한 불만이 없나요?
일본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 겨울에 추운 건 당연한 거다.
아,
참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도 그렇고 지금 방금 보신 아파트 같은 것도 그렇고 건축업자들이 지을 때 일회성으로 짓습니다. 일회용으로 생각하고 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목조 건물로 빠르게 짓고 단열 같은 거 거의 신경 쓰지 않고 집을 짓기 때문에 더 추운 거죠.
네. 근데 문득 든 생각이 제가 건축에 대해서 모르긴 하지만 이렇게 집을 지으면 건축비가 별로 안 들 것 같은데요?
일본 지인 중에 건축 설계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이거를.
네.
일본 집 왜 이렇게 춥냐, 그리고 왜 이렇게 허술하냐. 답이 딱 한마디로 돌아왔습니다. 건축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단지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집을 이렇게 짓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건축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뭐 겨울에 추운 건 당연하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집을 춥게 짓는 거네요.
예, 게다가 단열 기준이 없잖아요.
그렇죠.
단열 기준도 굉장히 낮은 데다가 건축 비용까지 줄이기 위해서 이러한 집들이 만들어지는 거고, 일본인들이 겨울에 그 추운 집에서 고통받으면서 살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겁니다.
아,
한국에서는 지진 때문에 이렇게 집을 짓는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뭐 더워서 이렇게 짓는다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 뭐 단열재 조금 넣는다고 해서 지진에 무너지는 거 아니거든요.
네,
이거 창문 샤시 좋은 거, 우리나라에서 쓰는 것 같은 좋은 거 쓴다고 해서 지진 난다고 해서 무너지는 거 아니거든요.
네.
게다가 지금 방금 보신 집은 홋카이도입니다. 이거 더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키나와부터 시작해서 홋카이도까지 똑같이 이렇게 허술하게 집을 짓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집을 짓게 되면은 곰팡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어, 곰팡이도 많이 껴요?
곰팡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창문 아까 보셨죠?
네,
아까 그 거뭇거뭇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다 곰팡이입니다. 요 창가 쪽에 결로 때문에 습기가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그럼 이 습기가 벽으로 스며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벽이 굉장히 약해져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진에 굉장히 취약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본다면은 이렇게 집을 짓게 되면은 오히려 더 지진에 취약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오히려 반대로 지진에 취약한 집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지진 때문도 아니고 더위 때문도 아닌 거네요, 결국은.
네, 돈 때문이죠.
돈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저렴하게 짓기 위해서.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는 겨울에 집에서 굉장히 따뜻하게 지낼 수 있잖아요.
네.
한국과 일본이 가까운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집 문화가 다른 이유가 뭘까요?
보셨듯이 단열 기준이 없으니까 일본은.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집을 짓는 거고, 저렴하게 짓기 위해서 이렇게 집을 짓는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뭐 그래도 단열 기준이 잘 되어 있으니까 따뜻한 집에서 지내고 있는 거고 뭐 그런 거죠.
네. 그러면 일본에서는 난방 시스템도 잘 안 돼 있나요?
히터를 틀죠. 그런데 홋카이도 같은 경우는 춥잖아요.
네.
이런 집에서 살면서 따뜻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히터를 트는데 그 난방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엄청난 돈을 겨울이 되면 난방비로 사용을 해야 돼요. 지인들 돈 나가는 거 보고 있으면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그럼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보일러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건 아니라고 보면 되나요?
네, 제가 빌라에 살고 있는데 지어진 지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네.
밖이 아무리 추워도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가도 실내 온도는 항상 영상 이십 도 이상을 유지해요.
네.
아무런 난방을 하지 않는데도 이십 도 이상이에요. 그만큼 우리나라는 따뜻하게 제대로 집을 짓고 있다는 거죠. 따뜻하게 짓는 거는 확실하게 따뜻하게 짓는 것 같아요.
네.
문제가 좀 있다면은 철골을 좀, 좀, 좀 제대로 좀 넣고 <laughs> 좀, 어, 순살 아파트 이런 거 말고 그런 것만 좀 제대로 신경을 쓴다면은 따뜻하게 지내는 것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본 내에서도 이렇게 추위를 느끼는 일본인들도 많고 히트쇼크로 사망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이거에 대한 문제점을 얘기하거나 아니면 좀 바꾸려는 움직임은 없나요?
매해마다 겨울만 되면은 일본에서는 기사가 나와요. 일본 단열에는 문제가 많이 있다. 지금까지 보신 뭐 그래프나 데이터들 일본 기사에서 나온 것들이거든요.
네.
매해마다 나오는데 바뀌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는 이유는 단열 기준이라는 것 자체는 정부에서, 정치권에서 이거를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다는 거는 일본 자민당이 이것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국가나 이제 정치권에서 이런 단열 기준을 마련을 해서 집 지을 때부터 그 단열 기준에 충족하게 지어야 되는데 그런 움직임이 제대로 일어나고 있지 않다. 이런 상황인 거죠.
네. 그리고 건축업자들은 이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또 싸게 짓고, 또 일본 국민들은 겨울에 춥게 지내는 건 당연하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음.
작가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든 게 히트 쇼크라는 단어 자체를 제가 작년에 처음 들었어요.
네.
제가 겨울에 일본 삿포로 여행 가는 걸 참 좋아하는데 삿포로 여행을 가서 온천을 좀 즐기거든요.
네.
료칸에 가서.
네.
근데 작년에 난 기사를 보니까 칠십 대, 육십 대 한국인 관광객들이 료칸에 가서 온천을 하다가 히트 쇼크로 사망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굉장히 충격받고 히트 쇼크가 정말 위험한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아마 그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료칸에서 잠을 잤기 때문에 히트쇼크로 사망을 했을 거예요. 일반적인 호텔이라면 괜찮겠죠.
네.
근데 료칸 같은 경우는 나무로 지어졌고 그리고 좀 오래된 그런 건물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추워요.
어, 춥더라고요.
료칸 같은 경우는. 예.
료칸이 춥더라고요.
료칸은 춥죠. 그래서 아마도 히트쇼크 때문에 사망을 했을 겁니다.
아,
그래서 만약에 홋카이도에 가신다면은 오래되지 않은 신축 호텔 좀 <laughs> 선택을 하시고 좀 비싼 호텔에서 좀 주무시고 하는 게 아무래도 좀 어, 생명을 지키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여행, 일본 여행 혹은 홋카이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온천 혹은 료칸 계획이신 분들은 얘기해 주신 대로 좀 신축, 좋은 호텔, 좋은 료칸을 가는 게 중요하겠네요.
좋은 호텔. 되도록이면 좋은 호텔. 아, 료칸은 위험할 수 있어요. 료, 료칸은
그래요? 근데 저, 저 료칸 예약했거든요, 작가님.
네, 조심하세요.